자체가 약간 좀 A, B, A, B 형태로 해서요. 중간에 약간 음정이 약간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런데 일단 제가 한번 음정을 이렇게 독백하듯이 제가 오늘 저랑 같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처음에요. 그 날짜에 보면 테누토가 붙어 있어서 나를 이렇게 한번 이렇게 쭉 눌러요. 날 잠시라도 시, 둘, 셋.
날 잠시라도
오, 잊은 건 괜찮다오. 여기 도약할 때 저도 아까 약간 긴장했는데 당겨지면요 소리 질감 때문에 감성이 전달되기 어려워요. 그러니까 잊은 건 괜찮다오 이렇게 돼버리면은 노래가 갑자기 깨져버려요. 그러니까 잊은 건 괜찮다오 이렇게 오 노래 이런 느낌으로 해요. 잊은 건 시작 원.
잊은 건 괜찮다오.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그대가 행복할 수 있다면. 여기가 되게 어렵죠. 행복할도 안 되고 보내자니 소리가 이렇게 빠질 것 같고 당기자니 행복할 수 있고. 아까 말씀드린 이 중간에 소리를 갖다 대야 되는데요. 소리 음색보다는 소리 보세요. 소리에 내가 음색을 울리겠다는 느낌보다는 공간, 내가 윗공간, 이 두성이라는 공간을 울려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접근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행복할 수 있, 여기 음정 따면 따면 요 음정 행복 시작.
행복할 수 있다면.
여기 음정 어려워요. 있다면 시작.
있다면.
그렇죠. 행복 이게 보세요. 행복. 여기 아까 제가 8번, 9번, 10번 거기 옆구리 갈비뼈를 우리가 저기 스폰지 짜듯이 행복. 요게 중요합니다. 아까 제가 안 보여서 그렇지 제가 저도 이걸 짰어요. 행복 하나, 둘, 셋.
행복할 수 있다면.
그렇죠. 셋, 넷. 혼자만의 그리움이 서러워도 그대가 행복할 수 있다면 난 괜찮으려 하오. 요 세 따름표 이렇게 음정이 이렇게 3자가 써 있는 거예요. 괜찮으려. 그 위에 바로 위에 보시면 혼자만의 그리움이 서러워, 이렇게 세 따름표는요, 가창자가 이 감정을 표현하기에 참 좋은 이 리듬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이 곡이 익혀지면요, 이 서럽다는 걸 제가 약간 좀 아까는 음악적으로 제가 약간 흐느끼는 거를 서러워 또 이렇게 표현했고요. 예. 난 괜찮으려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쓰는 법인데 그건 약간 좀 가창법이 좀 어려운 느낌인데 이렇게 이런 리듬이 있을 때 조금 더 과감하게 표현할 줄 아셔야 됩니다. 혼자만의 그리움이 서러워도 시작.
혼자만의 그리움이
서러워도 둘, 셋. 그대가 행복할 수 있다면 난 괜찮으려 하오. 거기가 행복할 수 있다면이 사실 되게 13마디, 14마디 있다면자가 굉장히 어려운 음정이에요. 왜냐면은 장음으로 끌고 있다가 마지막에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건 되게 음정 받기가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거기 음정 어떻게 되면요, 얼른 있다면, 며, 있다면, 이렇게 가야 됩니다. 며, 어, 이렇게 가셔야 돼요. 그냥 있다면 땡기면 안 돼요. 있다면, 있다면 시작. 저 잘 들어보세요. 있다면, 어를 제가 이렇게 당기죠. 있다면 시작. 셋. 오케이. 처음부터 여기까지 해볼까요? 날 잠시 시작.
날 잠시라도
잊은 건 괜찮다오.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셋,
행복할 수 있다면
셋, 넷,
혼자만의 그리움이 서러워도
둘, 셋.
그대가 행복할 수
있다면 난 괜찮으려 하오. 그렇죠. 자, 여기는 이제 지금은 내가 그냥 혼자 얘기한 거고요. 여기는 이제 기찻길에 그림같이 내리던, 여기는요 약간 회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회상하면 갑자기 기분이 좀 좋아질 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템포가 약간 좀 움직여요. 기찻길에 그림같이 내리던 눈처럼. 여기 해볼까요? 하나, 둘, 셋.
기찻길에
둘, 셋.
그림같이 내리던 눈처럼.
거기에 그림같이 한 박자 내리던, 그림같이 내리던 이겁니다. 그림같이 음정. 그림같이 내리던 시작. 원.
그림같이 내리던
눈처럼 그대에게 다가가 머물다 햇살 아래 사라질 눈처럼. 여기까지요, 여기까지요. 예. 이게 도약 이렇게 하다 보면 그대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그러면 이 곡을 지금 오늘 처음 부르시기 때문에 잠깐만 이 고개가 같이 따라오면서 그대 이렇게 돼야죠. 그대 소리가 앞으로 빠진다고 표현하는데요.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고음에서 성대가 약간 과접촉이 현상 나요. 그러니까 그거를 최대한 빼서 내가 모음이 울려지는 위치가 계속 일정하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그대 먼저님 그대, 예, 그 여기죠. 그 높다고 해서 그대 이거 빠진 거예요. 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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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에게 다가가 머물다. 계속 그 위치를 계속 생각하시면서 울려보세요. 다시 한번요. 그대에게 시작. 둘, 셋.
둘, 셋.
스민 기억 하나에.
그렇죠. 이건 절대 높은 음이 아닙니다. 예. 스민 기억 하나에. 지금 잘 안 나시는 분들 해. H 써가지고 호흡을 일부러 더 억지로 뱉는 거예요. 예. 왜냐면은 이렇게 도약 음정에서 대부분 다 당겨지는 패턴이 다 누구나 일어날 수 있어요. 스민 기억 하나에 이렇게 되면은 끌 때 음정이 소리가 아름답지 못하니까 약간 좀 본인이 자신감이 없거든요. 근데 하나에 소리가 앞으로 나가면은 그래도 소리가 좀 잘 난다고 생각하시기 때문에 소리가 앞으로 앞쪽으로 나셔야 돼요. 스민 기억 시작. One. 스민 기억 하나에 녹인 마음 모두 다 거두어 드릴 테니. 까지. 그럼 노래가 끝난 거예요. 뒤는 반복입니다. 자, 제가 지금 하는 것 중에서 데크레센도를 제가 했거든요. 이게 성악을 노래 부를 때 크레센도, 데크레센도를 표현을 잘 하시면요, 노래가 굉장히 고급스럽고 다이나믹이 완전히 좋아져요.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하려고 하는데 잘 안 돼서 문제가 되는 거지 마음은 다 있는데, 자, 그럼 내가 이걸 표현할 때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보통 데크레센도로 하고 크레센도를 할 때 숨을 밀려고 하다 보면 소리가 울리는 점이 바뀌어버려요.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거두어 드릴 테니 크레센도를 하면은 똑같은 위치에다가 숨을 더 뱉는 거고요. 크레센도로 거두어 드릴 테니 하면 그 위치에다가 숨의 양을 살짝 줄이는 거예요. 네, 우리가 이렇게 예전에 그 라디오 이거 이렇게 다이얼로 돌리시면은 조금만 이렇게 틀어도 안 나셨죠? 아니신가요? 다 나셔. 아, 저희 집은 예, 아니 저희가 여기 거의 제럴인데 지금에 그게 이 안 맞으면 이렇게 살짝 돌리면 맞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또 옛날에 그 텔레비전이 도대체 이렇게 채널 7번 돌리면 안 맞으면 걷다 종이 끼워서 <laughs> 예, 갑자기 지금 기억나시죠 지금? 꼭 종이를 껴서 약간 7번과 8번 사이에 맞춰놓으면 잘 맞을 때가 있어요. 예.
그러다가 안 맞으면 어떻게 해요, 이제? 등짝을 그냥 손으로 해. <laughs> 치면은 또 희한하게 나와요. 예. 다 기억나시죠? 예. 그러니까 이게 약간 그쪽 위치다 뭔가를 하지 않으면 소리가 안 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말하는 건 이 입천장 위쪽의 소리의 질감이 밑으로 빠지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크레센도, 데크레센도가 됩니다. 여기는 곡 흐름상 저는 데크레센도를 줄이는 걸 했습니다. 자, 한번 다 같이 스민 기억 하나에 여기 해볼까요? 자, 하나, 둘, 셋.
스민 기억 하나에
둘, 셋, 넷. 녹인 마음 모두 다 거두어 드릴 테니. 그 위치. 둘, 셋. 날. 예, 음정은 똑같아요. 위랑 셋. 잊어도 괜찮다오. 둘, 셋, 넷.
그래서
그대가
행복할 수
있다면 혼자만의 그리움이 서러워도. 둘, 셋.
그대가 행복할 수 있다면 난 괜찮으려
예, 이렇게 하면 노래가 끝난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간주하고 거기 기찻길에 글로 돌아갑니다. 아까 제가 노래가 너무 길어가지고 자르고 그냥 뒤로 넘어갔는데 지금은 이제 간주 끝나고 위로 기찻길 넘어가시는 거예요. 예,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날 오래도록 29마디 거기 한번 다시 한번 해볼까요? 조금 템포를 살짝 살짝 좀 땡겨요. 시작. 셋, 넷.
혼자만의 그리움이 서러워도 그대가 행복할 수 있다면 난 괜찮으려 하오.
한 다음에 난 괜찮아. 둘, 셋.
난 괜찮으려.
거기요. 난 괜찮으려. 시작.
난 괜찮으려.
예.